예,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 일요일 매일 실천 채널 영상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실천 내용, 이 영상 녹화 지금 하고 있고 완료. 세법 이 페이지 풀이 이것도 했습니다. 완료. 근데 공무원 기출 한 과목 이거 했고요. 지금 전자공학 이거 안 하고 있고, 매일 앱테크 이거 완료했고, 전자공학 이십 분 동영상 강의 잠깐 쉬고 있고, 일곱 시간 이하로 자기 이거 성공 했고요. 비트코인 리플 매일 매수했고, 공무원 기출문제 풀이 강의 한 과목 국어 계획평 국어 일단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앱테크 채널 새로 만들어서 하루 이틀에 하나 정도 올리기 이거 못했습니다. 소소한 실천 이거 못함. 유튜브 성장 채널 일기 이거 어제 했고, 오늘은 실패가 아니고 쉬는 거. 기출문제 메모장 풀이 영상 올리기 이거 아 이거 실패. 내일 꼭 하기. 메모장으로 기출 이거 위에 거 했죠. 했고, 그 다음에 매일 엔에프티, 매일 엔에프티 한 개 이거 할 거고요. 매일 하루 이슈 이, 삼 분 내로 정리 영상 매일 올리기 이거 할게요. 주식 매일 내용 정리 유튜브 영상 시작. 어 이거 성공. 이거 성공했습니다. 이거 성공했고, 십삼 번 주식 유튜브 채널 만들어서 매일 영상 올리기 이거 성공했습니다. 성공했고, 운동 이거 안 했고, 그리고 다른 이슈 유튜브 찍기도 이게 뭐죠? 다른 이슈 유튜브 찍기 그냥 이슈 유튜브 찍는 건가요? 이거 안 했고, 이렇습니다. 오늘은 영상 끝.